Whenever you feel sad, remember it's alright. You're surrounded by people that love you. Whatever that you need will go through and fortune you to.
예, 안녕하세요. 예, 아시아에서 제일 큰 성당이라고 딸에 있는 바실리카 성당 왔습니다. 한번 같이 한번 가보시죠. 예, 이 성당에는 종탑이 양옆으로 두 개가 있었는데 화산으로 인해서 한쪽에 있는, 우측에 있는 종탑이 날아갔습니다. 역사 자료에도 있고요. 아시아에서 제일 큰 성당이랍니다. 가보시죠. 예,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웅장합니다. 그쵸? 대부분 큰 성당들의 건축법이 제단을 앞에 두고 양옆으로 십자가 모양으로 이게 건축을 하는데요. 하늘에서 아마 지붕 쪽을 바라보면 십자가 형태로 되어 있는 건축법일 겁니다. 예, 대단합니다. 예, 건축 양식이 참 독특한데요. 십자가 모양으로 좌우로 성가대석이 있고 또 가운데 제단이 있고, 네, 지붕에서 보면 십자가 형태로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의 성공회도 이런 양식으로 건축을 해놓은 거를 제가 한국에서 봤습니다. 네, 아주 멋있죠? 저 그림을 어떻게 그렸을까요? 저 높은 데를. 이렇게 지금 빨간 비닐천으로 해놓은 거는 신도들이 무릎을 꿇고 제단을 보면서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. 네, 멋있죠? 네, 좀 웅장합니다. 이 성당에도 천지창조가 있나요? 미켈란젤로가 그리지 않았지만 누군가가 그에 비슷한 그림을 천장 꼭대기에 그려놨습니다. 그리고 그 밑으로 파이프 오르간이 보입니다. 아마 이 파이프 오르간을 연주하면 이 성당 모든 이 홀에 아주 소리가 가득할 것 같습니다.
멋있습니다. 이제 바실리아 성당을 잘 구경했습니다. 이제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. 역시 성당 주변에는 예수님 시대 때나 지금이나 잡상인들이 있는 거는 뭐 똑같은 것 같습니다. 성당이 관광지다 보니까 물건을 파는 상인들이 즐비합니다. 코로나다 보니까 관광객들보다는 상인들이 더 많네요. 웅장합니다. 한번 와볼 만한 성당입니다. 아시아에서 제일 큰 성당, 파킹장도 넓고 아주 독특한 건물들도 주변에 있고요. 1575년도에 이 바실리카 앙딸이라는 이 성당을 건축을 한 건데요. 지금으로 따지면 2020년이니까 445년이 된 성당입니다. 대단하네요. 400년 전에 건물을 졌다고 합니다. 종이 저 위에서 화산 터져가지고 날라온 종입니다. 원래 좌우에 있었던 종인데요. 예, 그 날라갔던 종을 다시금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놨네요.
은비 어딨어?
taalbasilica 성당입니다. 예, 우리 은비 어디 갔니?
은비야 마스크 벗고.
<laughs> 예. 이제는 바실리카 성당을 출발해서 다시 이제 따가이따로 올라가겠습니다. 여러분 따가이따에서 만나겠습니다.
안녕.
야, 안녕.